삼손이 사사로 있을 때에 이스라엘 나라의 정황은 굉장히 어둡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뭔가 블레셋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생각조차도 하지 못하고 삼손이 사사로 있을 때에 외롭게 홀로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가 사사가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일은 전혀 없었고 오직 스스로 해야 되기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방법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한 번은 위장 결혼 작전을 펼치기로 했는데 딤나에 내려가서 한 여인과 결혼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이 위장 결혼 작전이 철저하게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블레셋을 칠 수 있는 빌미가 없어지게 된 것이지요. 오히려 억울한 사람 30명을 죽여서 그들에게 그 결혼의 선물로 줘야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블레셋을 칠 수 있을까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또 한 번 움직이게 되어집니다. 그가 다시 소라 땅으로 왔다가 이제 이전에 갔던 딤나로 내려갑니다. 그것이 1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자, 삼손이 지금 뭘 들고 왔을까요? 염소 새끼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당시에 선물 중에 최고의 선물은 염소 새끼였습니다. 그만큼 값진 것이었죠. 그가 한 번도 결혼하고 나서 신방도 차리지 못하고 돌아갔을 때에 이 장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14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바되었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삼손의 장인이 이 아내 된 이 여인을 들러리에게 주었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왜 장인은 이렇게 했을까요? 아마도 삼손과의 결혼에 대해서 그다지 심각하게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삼손을 부려먹을 만큼 부려먹고 빼먹을 만큼 빼먹은 다음에는 버리는 셈, 그런 셈 친 것이지요. 그런데 다시 삼손이 여기 오겠나, 아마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삼손이 아주 혼쭐 나서 블레셋에서 다시 돌아갔으니까 더 이상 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상 밖으로 삼손이 다시 찾아왔으니 이 장인이 얼마나 놀랬을까요? 그래서 장인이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2절입니다. 2절에 보면 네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들러리에게 주었는데 여기 내 동생이 있으니까 그의 동생과 함께 그를 아내로 맞이해라, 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삼손이 어떻게 했을까요? 삼손이 이런 지하에 거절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드디어 이것이 빌미가 되는 줄 알고 블레셋을 치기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과연 삼손이 자기 아내를 빼앗겠다고 해서 블레셋의 모든 밀밭과 포도밭과 감람나무 밭을 다 불사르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데, 과연 이게 정당한 일이냐는 거예요. 이거 개인적인 복수 아니냐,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순전히 개인적인 복수로 볼 수도 있는 셈이지요. 그러니까 이 일을 도대체 누가 했느냐 따지고 보니까 삼손이 했다. 삼손이 왜 이 짓을 했냐? 그 장인이 자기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줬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다른 블레셋 사람들이 그 삼손의 장인과 또 아내 된 사람을 또 죽여버렸잖아요. 불태워 죽이는 끔찍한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 이 사람들도 복수한 것이 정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 하는 겁니까? 누가 잘못했냐는 거예요. 사실 처음부터 수수께끼를 낸 것은 삼손이었고, 그 수수께끼를 억지로 풀게 해서 삼손이 실수를 한 것이 맞는데, 그러면 지금 이 상황들은 누구의 잘못으로 따져야 되느냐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오늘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보아야 될 것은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일종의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움직이셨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블레셋을 치시려고 그들의 악함을 내어버려 두셨고, 하나님은 삼손을 통하여 지금 이 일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것을 잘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3절에 보면 분명하게 나옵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그들을 칠 수 있는 명분이 생겼다는 얘기지요. 여기 보면 이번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칠 수 있는 확실한 명분이 생겼다. 그 얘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삼손이 이렇게 하는 것은 복수처럼 보이지만 그 배후에 하나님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아야 제일 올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미궁에 빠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삼손의 복수극처럼만 보인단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을 보게 될 때, 아, 이것은 하나님이 삼손을 통하여 블레셋을 치시려는 거구나, 이걸 충분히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오늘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은 삼손에게 특별한 지혜를 주었습니다. 자, 놀라운 것은 삼손이 직접 포도밭, 밀밭, 감람나무 사이로 가서 불을 질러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모든 후환과 여파가 블레셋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삼손이 한 일은 동물이었습니다. 그것도 여우를 잡아서 두 마리 묶어서 이렇게 횃불을 이렇게 뒤에 꼬리에다가 매달아서 돌아다니게 했는데, 성경에는 여우라고 나오지만 실제 본문에 보면 자칼이라는 동물입니다. 그러니까 승냥이지요. 여우는 따로따로 다니기 때문에 300마리를 일순간에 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칼은 집단적으로 모여다닙니다. 어떻게 했는지 이 삼손이 300마리의 자칼 떼들을 모아서 그렇게 해서 하는데 생긴 건 거의 여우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해서 뒤에 두 마리를 묶어가지고 거기다가 꼬리에다가 횃불을 달고 기름을 칠해서 불을 붙여서 가게 했더니 이들이 뜨거우니까 도망다니는데 하필이면 그 딤나의 곡창지대 밀밭 사이로 온데 돌아다니고, 그리고 곡식을 이미 저장한 데다가 또 다니고 포도밭에 다니고 감람나무밭에 다니고 온데 확 쓸어버린 거예요. 그 어마어마한 밀밭 곡창지대가 완전히 초토화돼 버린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삼손에게 준 지혜입니다. 놀라운 것은 여우가 이 여우 300마리는 자기 역할을 충실히 잘 감당했다는 겁니다. 이들은 최초의 삼손의 공수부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기드온의 300용사처럼 삼손의 300마리 공수부대, 특전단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렇게 해서 그 역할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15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하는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생각해 보세요. 여기저기서 불이 활활 타오르고 온통 불바다 초토화된 그 상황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도대체 이거 누가 한 일이냐? 그들에게는 굉장히 화가 난 거죠. 그랬더니 추적하고 추적했더니 이 원인이 삼손이 한 일이다. 왜 그랬냐? 이랬을 때에 그 상황 역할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얼마나 잔인한지 삼손의 장인과 또 아내 된 사람을 죽이는 그런 끔찍한 일을 하게 되었죠. 이를 통해서 삼손에게는 또 한 번 블레셋 사람들을 칠 기회가 생겼다는 겁니다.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손이 이제는 합법적으로 블레셋 사람들을 아예 대놓고 죽이는데, 모든 상황을 보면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짓밟는 그 블레셋을 향한 분노가 오늘 삼손을 통하여 불타오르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손이 딤나에 있는 그 블레셋 사람들을 막 쓸어버리는데 수백 명이 죽어나간 겁니다. 결국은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의 땅을 빼앗은 이방 땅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일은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고통을 준 자를 내버려 두지 않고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누구든지 사용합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사물과 짐승도 사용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한낱 짐승인 여우 300마리를 통해서 블레셋을 치셨고 또 그들의 악함을 그대로 허용하셔서 또 수백 명의 사람들을 죽일 수 있게 하였습니다. 또 하나의 교훈은 뭐냐면 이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삼손이 여우 300마리를 이용했던 것처럼 세상에서 우리가 뱀같이 지혜로워야 한다. 이 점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갖는 선입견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따로 있다. 이런 선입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쓰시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 사사기에 보면 하나님은 장애인도 쓰셨고 여인도 쓰셨고 또 창녀의 아들도 쓰셨고 그렇게 하나님이 쓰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에는 제한이 없어요. 심지어 짐승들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짐승을 쓰신 일이 참 많지요. 엘리야를 위해서는 하나님이 까마귀를 통해서 6개월 동안 먹고 마시게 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는 이 여우 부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는 그 블레셋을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치도록 그렇게 했던 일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때로는 사물을 통하여도 일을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사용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려고 하면 누구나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삼손에 대해서 잘 압니다. 삼손은 특별한 능력, 괴력을 갖고 있었지만 그가 가진 약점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쓰셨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데 가장 먼저 누구를 먼저 쓰시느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분명하게 믿음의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갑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고 또 그 믿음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 사람을 통하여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겨자씨만한 믿음만 갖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려고 할 때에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오늘 삼손에게 여우 부대를 붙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동역자를 보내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악한 자를 진멸할 때에 그들이 더 악하게 되도록 내어버려 두셔서 완전히 망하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딤나에 있는 이 블레셋 사람들처럼 악한데 더 악해져서 완전히 초토화되게 만들었습니다. 7절과 8절을 보면 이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삼손이 자기의 장인과 아내 된 사람을 죽인 일을 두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너희에게 합법적으로 내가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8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그랬어요. 여기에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쳤다는 것은 장정들을 말합니다. 가장 젊고 힘센 사람들을 다 죽여버렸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수백 명, 적게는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죽어나갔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에담 바위 틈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돌아가지 않고 블레셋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과 나의 무능함 그 관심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다는 것을 자각하고, 하나님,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헌신을 위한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십니다. 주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주님, 내가 부족하고 모자라고 연약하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 일을 해보겠습니다. 나를 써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도 지금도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을 결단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사람도 붙여주시고 또 필요한 것도 보내주시고 지혜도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삼손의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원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